안녕하십니까. 저희 대한상공회의소 이에스지 티비의 보이는 ESG 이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파이브세컨즈 남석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이준희 센터장님 또 오랜만에 뵙네요.
안녕하세요. 이준입니다.
오늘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오셨어요. 네, 팀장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현대자동차 이에스지 기획팀을 맡고 있는 정동훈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그렇게 우리 보이는 ESG 이 편 현대자동차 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당사에서, 이 현대자동차에서 이에스지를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셨는가, 그런 현황 같은 걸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는 비투씨 기업이다 보니까 투자기관 쪽에서 이에스지에 대한 문의가 좀 많이 들어왔었고, 그런 것들을 아이알 팀에서 이제 대응하기가 좀 많이 버거웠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대응할 수 있는 약간 대응 차원에서의 필요성이 처음에 대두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게 언제 정도쯤이었어요?
십팔 년 말 중, 중순 말 정도 됐을 것 같아요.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이에스지라는 용어도 저 접하게 됐었고, 어떤 의미가 있고 이 시장이 어떤 시장인지, 왜 투자자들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했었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현대자동차가 그때 시작했으면 센터장님 보셨을 때 나머지 우리 중소중견들은 한참 뒤에 이제 follow-up 됐을 거잖아요.
이제 우리 클라이언트사를 대응하다가 필요하게 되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영업이나 마케팅 쪽에서 이에스지를 받아들이기도 하고, 투자기관 쪽에서 이제 대응을 조금 요구를 하면서 어 이게 뭐지? 아이알에서는 재무만 했었는데 라고 하면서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인지도라든가 또는 이에스지라는 컨셉이 씨에스브이와 사회공헌의 컨셉이랑 맞물리기에는 갭이 좀 있었죠. 근데 그 사이에 어, 팀도 많이, 탄소 팀도 커지고 또 ESG 팀도 생기고, 그래서 지금 현차 안에 어떤 ESG 경영 거버넌스의 팀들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네. 어, 일단 저희 이에스지 기획팀이 있고요. 이제 탄소 쪽이 중요하기 때문에 탄소는 별도의 팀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씨에스브이 팀이 별도로 또 따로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에스지를 하면서 없었던 일을 저희가 수행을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자동차 산업에서 ESG 관련 규제나 정책들이 막 활, 활발하게 나타나는데 그 이에스지가 이제 비즈니스적으로는 또 어떻게 내재가 되고 있을까요?
플라스틱 규제도 있고 공급망 실사 법도 있고, 뭐 이제 미국으로 보면 신장 위구르법도 있고 한데, 사회 쪽은 아무래도 그 공급망 실사법에 따라서 공급망 이에스지 관리 쪽이 좀 많이 과거에 비해서 회사 내에서도 지금 내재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value chain map 같은 것도 저희가 또 들여다봐야 그런 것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그런 쪽으로 많이 내재화가 되고 있고, 또 되게 다양합니다. 그리고 뭐 taxonomy 같은 경우도 기업이 친환경 관련돼서 투자, 그러니까 capex, opex, 그다음에 매출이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공시를 해야 되는 규제인데, 그런 걸 하려면은 실제 저희가 어떤 투자 계획서를 쓰거나 이런 앞단에서의 친환경 분류가 들어가야 되고, 프로세스를 또 건드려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양한 부분에서 비즈니스적으로 내재화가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결국에 자동차라는 건 수많은 협력사들이 있고 또 해외에 엄청난 사업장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ESG 패러다임 안에서 아마 현대자동차는 그 고민이 가장 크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글로벌 기업이고 해외 사업장이 있다 보니까 협력업체가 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많이 분포가 돼 있고, 그러면 리스크 관리를 사실 본사에서 다 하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한국말로 다 이렇게 뿌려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글로벌 사업장을 가지고 있는 글로벌 기업의 약간 숙제가 아닐까 싶긴 해요.
그래서 이게 ESG 내재화할 때 이제 현대차 경우에는 뭐 좀 해외에도 커버를 해야 되지만 어떤 부분부터 우리 중소중견 혹은 이제 파트너들이 정비하고 우선순위 이슈를 좀 생각해야 될까요? 이거 한번 짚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요.
이에스지에서 가장 무게감이 있는 게 아무래도 탄소겠죠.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가 완성차이다 보니까 그 이제 단순히 그 협력사의 양이 많다라기보다 일 차 밑에 이 차, 삼 차, 사 차, N차까지 이제 내려간 되게 복잡한 구조로 돼 있고, 자동차 회사가 탄소 배출량을 계산을 하려면 이런 것들이 잘 어떻게 보면은 밑단부터 정합성 있게 올라와야 되는데, 그거는 저희 힘만으로는 사실 부족하고 각 협력사에서 도움을 주셔야 되고, 그 협력사의 협력사분들도 도움을 주셔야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뿐만 아니라 이제 협력사들 자체로 봤을 때도 그런 데이터 집계나 아니면 정합성 측면에서의 검증이나 이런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에스지가 아직은 딱 정확한 정답이 하나가 딱 있는 게 아니니까 뭔가 고객사랑 소통을 할 수 있고 그런 어떤 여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검토할 수 있는 그런 창구나 기회가 좀 열려 있나요?
네, 평가를 받을 때 이게 뭔지를 일단 알고 필요성이 사실 공감이 돼야 거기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보고도 하고 이제 대응이 되는데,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설명회도 몇 차례 좀 했었고요. 이 ESG 협력사 대상으로 지금까지 히스토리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을 저희가 인지를 하고 도와드리려고 하는 입장에서 많이 접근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열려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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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꼭.
혹시 이런 그 자동차 회사들 간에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는 사이긴 하지만 이런 ESG 이니셔티브를 좀 열어서 얘기할 수 있는, 또 우리 이거 보고 계시는 중견기업에서 조금 검토하실 수 있는 이니셔티브나 뭐 시장의 현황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Driving Sustainability라는 이니셔티브가 있고요. 거기에서는 이제 그 협력사들의 ESG 관리라고 할까요? 아무튼 그런 측면에서 각 오이엠들이 서로 의견을 나누고 뭐 정책을 만들어가기도 하고 ESG 어떤 평가를 지원해주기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에코바디스라는 평가는 되게 유명한 글로벌 평가 플랫폼이고요. 저희도 사실 요청을 받은 적이 있어요. 저희 클라이언트, 그러니까 제가 아까 비투씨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렌트카 업체나 뭐 이런 데다가 저희 그 차량을 판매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에코바디스 점수를 줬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즈니스를 하시면서 내 클라이언트들, 뭐 자동차 오이엠이든 어느 뭐 저기 고객사든지 간에 우리에게 ESG 수준을 요구를 하는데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좀 모호하다라고 하신 경우에는 그런 플랫폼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자체적으로 진단을 받으시고 그런 결과를 공통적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보고서를 보면 이십삼 년도에 이 협력사 지속가능 경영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를 하셨는데 이천오백팔십이 시간에 어, 사백이십칠 개사 한 천팔백여 명이 참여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이런 게 동반 성장에 관련돼서 같이 하려고 하는 영역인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에스지를 내재화할 때 자동차 산업에서 조금 어떤 부분부터 정비하고 또 우리가 우선순위로 잡아야 되는 게 뭘까요? 너무 넓지만 이 현대차 기준에서 좀 관심 가지고 계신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자동차라는 그 제품 자체가 수많은 부품으로 돼 있고 소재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자원순환 관점에서 재사용이나 재활용 뭐 이런 관점에 대한 규제들도 지금 속속들이 나오고 있고, 그런 것들을 사실 실행을 하는 데 있어서도 회사 내에서 상당히 많은 부서들이 종합적으로 검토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다음에 저희뿐만 아니라 이 그 순환체계의 생태계의 어떤 플레이어들도 같이 조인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과제인 것 같고, 지금은 어, 플라스틱 쪽이 가장 좀 주요 이슈로 많이 떠오르고 있고요. 시간은 좀 됐지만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 재활용이나 재사용 같은 경우에도 이슈화는 된 지 오래됐지만 이게 실제 전기차 시장이 활성화될수록 나오는 배터리 수가 많아지고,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부분도 좀 더 관련된 산업 생태계나 이런 것들이 좀 활성화가 되면서 저희 회사 내에서도 좀 영향을 더 많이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희가 뭔가 리스크를 대응하고 고객이 요구하는 거를 대응하고 규제를 맞추고 하는 걸 얘기했는데, 사실 지금 팀장님이 얘기하시는 자원선순환이란 부분에서는 또 ESG 시대에 리스크를 좀 더 넘어가서 새로운 시장을 같이 만들어내는 부분으로 또 되게 큰 화두가 되기도 합니다. 이, 예.
그래서 우리 ESG 이에스지 팀 자체가 해야 되는 영역이 전사적이고 너무 넓고, 그러다 보면 유관부서랑 협업도 해야 되고, 이게 그럼 어떤 역할로 우리 이 이에스지 팀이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식이 발전하고 있는지 또 좀 궁금하네요.
뭐 대부분의 회사 이에스지 관련된 부서가 핵심 업무는 공시겠죠. 사업 관련된 주요 케이피아이는 경영전략 부서에서 지금 하고 있고, 규제화가 되다 보니까 저희 팀에서 이제 규제 검토를 앞서서 진행을 하게 된, 됐던 것 같아요. 회사 내에 이제 리스크 관련된 검토 부서가 따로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여러 가지 규제 리스크나 사업 리스크를 보실 때 저희랑 겹치는 부분이 또 생겨요. 예. 외부 이해관계자로부터의 이에스지 문의 담당을 좀 넘어서서 그 전사적인 이에스지에 대한 관리 부서, 법률에서까지는 아니더라도 시장, 규제 시장에 대한 사전 sensing 하는 역할, 그 다음에 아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리스크 측면에서의 어떤 식으로 어, 회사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나 뭐 이런 역할까지 많이 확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에스지 담당자한테 필요한 역량과 방향성이 있는데 어떤 게 이제 필요할까요?
공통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사실 스킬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양한 어떤 회사의 구조적인 측면이나 어떤 시장의 상황들을 이해를 할 수 있고 캐치할 수 있고 소화할 수 있고 그걸 비판적으로 자기 걸 만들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이게 컨설턴트들도 그렇게 나눠져요. 가장 필요한 요소들은 사실 편식 없이 이에스지 패러다임 안에서 움직이는 공시 지표뿐만 아니라 기술 트렌드, 정책 뭐 이런 부분들도 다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약간 전략기획 인재가 좀 많이 필요하죠, 사실.
네.
예.
사실 저희가 채용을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면접이나 이런 과정에서 피알할 수 있는 기회를 딱 드리면 이러신 분이 많아요. 평가 대응을 해서 이렇게 몇 점을 올렸습니다. 뭐 몇 개 평가 대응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결과나 인풋보다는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떤 호기심을 가지고 그렇죠. 내가 왜 현대자동차라는 산업군에 오게 됐는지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줘야겠죠.
법무 얘기도 해주셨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더 부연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부분도 있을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법무팀하고도 되게 지금 교류가 많은 상황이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이제 가장 좀 이슈가 됐던 게 신장위구르법이었고, 법무팀에서 되게 심각하게 생각을 했었고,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그 신장 위구르 지역의 인권 문제 때문에 그 원산지나 그쪽의 업체와 관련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이제 수출 규제를 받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어서 같이 이제 얘기를 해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인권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 번 더 각인이 됐던 것 같고요. 공급망 진단실사의 가장 키포인트가 이제 인권과 환경이고, 인권이 빠질 수 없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회사 내에 좀, 어, 인식이라든가 뭐 내재화 측면에서 좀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까. 어느 직급이냐에 따라서 예, 그 사람이 생각하는 인권이 다를 수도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판매 쪽의 인권은 인권이라 하면은 그 고객의 인권을 많이 따져 생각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역사회의 인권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제 대상이 다를 수도 있고, 되게 좀 다양한 각도에서 좀 고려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잘 담아내서 회사 내에 좀 전파가 될 수 있게끔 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거예요. 예전에는 약간 책임 요소에 가깝긴 했었습니다. 다양성이라는 것도 소수에 대한 어떤 권리를 보장하고 그건 이제 기본이 되는 시대가 됐고, 이제는 약간 전략적인 요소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팀장님이 말씀하시는 현차가 바라보는 인권 경영은 이제 그 이상의 것에 어떤 내재화를 좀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네, 뭐 갖춰야 될 기본도 많이 있긴 한데 <laughs> 목표는 크게 가지고 지금 뭐 저랑 같이 일한 친구들하고 얘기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일단 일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 편은 우리가 자동차 산업의 또 공급망에 대해서 좀 더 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